이곳은 시내에 있는 예전부터 마네킹을 제작하고 있는 회사. 2019년부터 레이와 시대에 들어서도 방송국이나 백화점에서 마네킹 발주는 비교적 많다. 이 회사에 어느 색다른 주문이 들어왔다. 네, 슈어 마네킹입니다. 아, 선샤인 백화점의 아라이 유코씨. 항상 신세지고 있습니다. 저희야말로 감사합니다. 이번에도 마네킹 주문을 좀 하고 싶은데 이번엔 좀 특별한 주문을 드리고 싶어서 죄송합니다만 조만간에 찾아뵈도 될까요? 물론입니다. 선샤인 백화점 있어야 저희가 있지 않습니까? 이 사람을 모델로 한 마네킹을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아라이 씨가 내민 것은 어느 중년 여성의 사진. 그야말로 활동적인 커리어 우먼으로 보이는 여성이었다. 이분은 제 선배라기보다는 원래 선배였던 분이에요. 키무라 카즈에 씨라고 하는데요. 지금은 벌써 세상을 뜬 분이지만 갑작스런 교통사고로 돌아가셔서. 아, 이런 유감입니다. 쇼와 마네킹 직원 니노미야 쇼는 이 별난 오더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묻는다. 아무래도 아라이 씨에게는 두 명의 부하가 있고 남자와 여자로 직장 내 연애를 하고 있다는. 그러나 전 상사였던 키무라 씨가 갑자기 세상을 떠나면서부터 일은 뒷전으로 두고 둘이 꽁냥대기만 하고 제대로 일을 하지 않는다고 한다. 우리 부서는 사람이 적어서 그만두게 할 수도 없고 좀 제대로 해달라고 말할 수밖에는 방법이 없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 저를 깔보고 있는지 말을 해도 듣지를 않습니다. 성실하게 일했던 때는 아마도 키무라 씨가 엄하게 다뤘기 때문에 그저 무서워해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응징을 해주고 싶어 그럽니다. 어떻게 하실 예정이신데요? 이번에 잔업을 시킬 예정인데 엘리베이터를 적당히 둘러대서 못쓰게 만들고 대신 층계를 내려갈 때 마네킹을 보게끔 놔둘 작정이에요. 그러면 그 두 사람 키무라 씨의 귀신이 나왔다고 생각하며 반성하고 다시 성실하게 일해줄 것이 틀림없다고 봅니다. 그거 괜찮겠어요? 돌아가신 분에 대한 모독이 되잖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키무라 씨도 그 둘이 제대로 일해주길 원하고 있을 텐데요, 뭐. 그래서 이해해 주실 거예요.
아, 네. 못한다고 하실 건 아니죠? 쇼와 마네킹의 모토는 냉정, 정중, 정확, 그리고 손님은 왕이잖아요. 알겠습니다. 접수하도록 하죠. 선라이즈 백화점이 있어야 저희도 있는 법이니까요. 3일 후 쇼와 마네킹의 트럭이 선라이즈 백화점에 도착한다. 쇼와 마네킹입니다. 마네킹 납품권으로 왔습니다. 에? 납기는 일주일 뒤인데 벌써 만든 거예요? 엄청나네. 완성된 마네킹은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리얼한 표정이었다. 굉장한 솜씨네요. 이걸 그 단기간 내에? 냉정, 정중, 정확, 그리고 손님은 왕. 저희의 모토이니까요. 쇼와 마네킹 담당자는 얼굴을 들지 않은 채 담담하게 말한다. 역시 쇼와 마네킹이네요. 사인할게요. 네, 이쪽에 하시면 됩니다. 그러고 보니 그쪽 처음 보는 얼굴인데 신입인가요? 네, 기쿠치라고 합니다. 기쿠치라는 남자는 변함없이 담담한 어투로 고개를 숙이더니 트럭을 타고 사라진다. 진짜 어째서 오늘따라 야근인 거야, 짜증나게. 정말이야. 저 아라이라는 사람 우리랑 나이도 비슷한데 어째서 갑자기 상사가 된 거냐고. 분명 뭔가 연출이 있어. 맞아 맞아. 거기다 오늘따라 왜 엘리베이터 고장이냐고 답답하게. 아라이 씨의 부하 직원 반치와 유미는 불평을 해대면서 지루하다는 듯 잔업을 하고 있다. 이윽고 일을 마치고 계단을 내려가던 때. 반치, 저거. 에? 유미짱? 왜 그래? 어? 저건... 둘의 눈에 키무라 씨의 모습을 본뜬 마네킹이 눈에 들어온다. 키무라 씨? 죄송했습니다. 이젠 제대로 일하겠습니다. 땡땡이 치지 않을게요. 도망쳐! 두 사람은 당황한 채 그 계단과는 다른 쪽에 있는 비상계단을 통해 도망치듯 돌아갔다. 그 후 둘은 사람이 달라진 것처럼 성실하게 일에 임하게 된다. 실로 마네킹의 위력은 즉각적이었다. 둘의 업무 효율이 올라가고 부서의 매상도 같이 올라갔다. 아라이 씨는 매출 신장을 평가받아 승진에 대한 이야기도 들렸다.
여보세요? 니노미야 씨? 마네킹 효과는 직방이었어요. 두 사람 다 성실히 일에 임하게 됐고요. 부탁드려서 다행이네요. 그 마네킹 건 말입니다. 네, 왜요? 그 마네킹 아직 여기 있어요. 네? 무슨 말인가요? 분명히 그쪽 회사에서 키쿠치라는 담당이 가져왔는데. 그 키쿠치라는 사람 정말 우리 회사 사람이에요? 우리는 가족 넷이 경영하는 명세기업입니다. 따로 종업원은 두지 않아요. 서서히 아라이 씨의 얼굴이 창백해진다. 아라이 씨, 발주하셨다는 마네킹 말이에요. 회사 어디에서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만 정말 발주하신 건 맞아요? 아라이 씨의 다른 부하 직원이 말을 걸어온다. 그렇다면 그 마네킹, 내가 마네킹이라고 생각했던 건 도대체 뭐였던 거지?